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프리스타일 투 다시 한번 가져왔고요. 자, 지금은요 골드 일 티어에 승급을 코앞에 두고 있어요. 이번에 승리하게 되면은 플래티넘으로 승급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자, 싱글 매칭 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저는 센터 쪽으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야, 너네들 중복이잖아. 아, 우선 파워포인트가 한 명 있으면 좋겠는데 조금은 아쉽지만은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선제압 가도록 하죠. 분위기 잡고 지금! 그렇지! 패스. 얘들아, 너무 슛만 하려고 하지마. 패스 돌리자. 좋다, 좋다, 좋다. 나이스! 첫 골이 들어가면 이길 확률이 매우 높아. 자, 침착하게 디펜스 가봅시다. 야, 설마. 그렇지! 리바운드. 패스해주고. 여기 비었다. 나 여기 비었어. 야, 진짜. 여기 비었다니까, 얘들아. 그렇지, 블럭! 야, 리바운드다. 와, 야, 이거 만만치 않은데? 승급까지 코앞인데 나 패스 한 번만 해주지. 여기 너무 자리 좋은데 나. 자, 일로 왔다가 반대로 들어갔다. 그렇지, 깔끔하네요. 패스 들어갔다. 나이스! 다시 이 점 차. 자, 흥미진진해요. 승급이 코앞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더 떨려. 들어가나요? 와, 삼 점이야. 야, 이러면 힘이 쭉 빠져. 자, 움직여라 우리 팀. 자, 패스해주고 슛! 야, <laughs> 아, 타이밍 좋았는데. 그렇지, 블럭! 좋았어. 살려냈다, 살려냈어. 패스 한번 돌려봐. 너무 무지막지하잖아. 나한테 패스를 돌려. 리바운드. 패스 한번 해주고. 그렇지. 일 점 다시 역전했습니다. 블럭! 분위기 좋아. 삼 초, 이 초, 못 쏜다. 일 초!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여기서 성공하면은 승리 굳혀진다. 야, 침착. 그래, 그래. 침착, 침착, 침착. 침착하자, 침착하자, 얘들아. 나 여기 가운데, 가운데. 야, 빨리. 아, 뭐 하는 거야, 도대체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오, 뭐야. 나이스 삼 점. 야, 살짝 기분 나빴던 게 확 좋아졌어요. 최소 연장전이야.
그래, 십사 초 남았어. 침착하게 가봅시다. 자, 얘들아, 십사 초, 구 초에 들어간다. 십이 초, 십일 초, 십 초, 구 초, 지금이다. 슛! 너에게 맡길게. 야, 삼 점 넣을 필요 없어. 그렇지! <laughs> 버저비터. 야, 마지막에 멋있었다. 자, 승급했습니다, 여러분들. 따단! 플래티넘 사 티어로. 야, 하다보니까 또 올라가네요, 여러분들. 다음 경기 승리하게 되면은 열정 수치가 가득 차기 때문에 아마 이 볼에 관련된 부분 하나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플래티넘도 공이 네 개네, 여러분들. 한두 개 정도 늘어날 줄 알았는데 요렇게 나와져 있다라는 거. 자, 오늘 즐게임 한번 해봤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죠. 빠이염!